목화돈에 다녀왔습니다. 건대맛의거리 초입 안쪽에 있고 열 개 조금 넘는 테이블이 활기차게 돌아갑니다. 웨이팅이 있을 수 있으니 네이버 예약 후 방문 추천합니다. 네이버 예약 시 계란찜이나 주류 한 병 서비스 쿠폰도 줍니다. 대파 육장 소스 부추무침 백김치 명이와사비, 고추채장아찌 명이나물 쌈채소 정도가 나옵니다. 시원한 버드 생맥 한 잔으로 시동요. 첫 주문은 옛날 손삼겹살 이 인분, 대패보다 살짝 굵은 정도로 썰려 나옵니다. 질 좋은 원육을 선별해서 습식 건식 교차 숙성을 한다고 하네요. 화력 좋은 비장탄과 줄타공이 돼 있는 무쇠주물팬 조합이네요. 직원분이 마지막 한 점까지 전부 구워주는 곳이라 아기새마냥 얌전히 기다리면 됩니다. 파채 육장에 듬뿍 담고 한 점. 상큼한 육장과 아삭한 대파 고소한 삼겹 조합이 좋았습니다. 명이나물과 부추무침 조합도 good. 대체불가 명불허전 명이나물, 수채군 애호박과 꽈리고추가 별미입니다. 추가한 가브리살 통갈매기살도 신선해 보이네요. 갈매기살은 근막이 잘 손질되어 부드러웠고 퍽퍽하지 않게 적당히 잘 익혀주셨습니다. 바쁜데도 정성껏 구워주시는 고소 담백하고 육즙 팡팡했던 갈매기살, 쫄깃한 식감의 가브리살도 좋았습니다. 할머니 된장찌개입니다. 살짝 고추장찌개 맛도 나고 구수하고 진한 맛이었고 건더기도 실했어요. 서비스 치즈 계란찜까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